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안양시 관양동에 나와 있는데요. 인덕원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동 이십 층 칠십육 세대 시공된 현장인데요. 이 현장은 잔여 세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많이 할인하고 있고요. 오억 중반에서 오억 후반이면 구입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실사용 평수 스물여덟 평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이 정말 깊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다섯 칸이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신발장이 남으시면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하셔도 됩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자동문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내부 바닥은 강폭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베이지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폭은 삼 미터 팔십이 나오고 있고요. 사 인용 소파 배치하고도 전면에 대형 티비 거치 가능합니다. 거실의 향은 남향이고요. 막힘이 없는 현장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실링팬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층고가 상당히 좋은데요. 이 미터 오십칠이 나오고 있는 현장입니다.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니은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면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 육 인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삼구 쿡탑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배치 가능합니다. 비스코프 냉장고 삼 종 세트 전시 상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바로 옆에 세탁실이 있는데요. 건조기와 세탁기 놓으시면 딱 맞을 그 사이즈입니다.
여긴 안방이고요. 안방 사이즈 삼 미터 팔십오에 삼 미터 삼십오가 나오고 있고요. 열두 자 반 장롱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안방이 상당히 크게 시공이 되어 있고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의 향은 남향이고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샤워부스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미터 육십오에 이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일 작은 방이고요. 창문의 향은 남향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여긴 세 번째 방인데요. 삼 미터 삼십육에 이 미터 칠십이 나오고 있는 현장입니다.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가고도 여유 있는 공간이 남겠고요. 안쪽에 보일러실과 다용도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깔끔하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인덕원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이고요. 잔여 세대를 할인 분양 중에 있는 현장입니다. 인덕원 근처에서 저렴한 신축 아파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생초시라면 실입주금 일억이면 입주 가능하고요. 분양가는 많이 할인해서 오억 중반에서 오억 후반이면 분양받으실 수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